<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육사의 청포도, 광야라든가 절정이라는 그 이육사의 독립투쟁의 염원을 느낄 수 있는 시가 많죠. 그죠? 매운 채찍에 갈겨, 그죠? 북쪽 고원에 서다. 그죠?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이육사의 절정이라는 시, 그죠? 또 어디서 닭 우는 소리 들렸으라는 이육사의 그 광야라는 시, 그죠? 그런 시에 비해서 이 청포도는, 자, 일단 한번 읽어보면 알죠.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뭔가 서정적이고 감성적인 그런 느낌이 나죠. 그죠? 자, 일단 1904년에서 1944년이면은 딱 40살을 살다간 우리나라에 독립투사하면서 의열단에 가입합니다. 1926년에 자기 형, 동생, 이육사 세 사람이 1926년 22살 때 의열단에 가입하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센 데가 의열단입니다. 그 뭡니까? 김상옥의 종로 경찰서 폭파, 그죠? 그 다음에 누굽니까? 일본 그 뭡니까? 저기 총독부, 조선 총독부 폭파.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밀양 경찰서 폭파라든가 의열단들이 가장 많이 그 무열 항쟁을 하죠. 그죠? 그 의열단들이 가장 세게, 그죠? 의열단장은 김원봉이고, 그죠? 자, 1900 딱 40살 살다 갔는데 1월 달에 북경 감옥에서 홀로 쓸쓸히 숨집니다. 근데 그 직전에 1943년 말에 한국에 잠깐 들어왔다가 일본 경찰의 감시 대상 거의 뭐 1호가 이육사죠. 왜냐하면은 그 앞에도 17번 투옥된 적이 있으니까. 대구은행 폭파 사건에도 이육사가 직접 1927년 대구은행 폭파 사건에 이육사가 관여하죠. 그래서 또 체포되고, 그리고 17번이나 투옥이 됐으니까 대부분 이육사의 움직임에 대해서 일본 경찰들이 뒤를 쫓고 있는 거죠. 그래서 1940년 만에 잠깐 들어왔는 게 한국에서 잡혔다가 다시 북경으로 이송이 돼서 일본 영사관 지하실에서 쓸쓸하게 숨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거는 1900 언제입니까? 39년작이네. 그죠? 1939년작이면은 이육사가 35살 때 쓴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때 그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하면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 조국에 대한 그리움, 그죠? 고향이 안동이니까 안동 하회마을, 고향에 대한 그리움, 조국에 대한 그리움을 가지고 35살 때 잠깐 그 7월이라도 만주 쪽은 뭐 한 30도는 되니까, 그죠? 평양 뭐 이쪽도 왜 그 수영장 가는 모습이 나오죠. 그쪽도 더우니까 7월, 8월 일때는, 그죠? 뭐 40도는 안 되겠지만은, 그죠? 그때 잠깐 돌이켜보면서 고향에 대한 시, 그렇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지만은 독립에 대한 염원은 나타났죠. 자, 읽고 자기한테 감동이 오느냐, 가슴이 울리느냐, 안 울리느냐, 그죠? 여러분 이육사의 절정이나 광야 같은 거 읽어보면 이육사 이런 느낌이 들죠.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뭔가 감성적이면서도 웅장한 느낌까지 들죠. 내 고장 7월은, 그죠? 안동 쪽의 7월은 청포도가 아직까지 그 초록빛 포도가 익어가고 있는 시절이다. 뭐 8월 되면 다 익겠죠. 그래서 뭐 남색빛으로 바뀌겠지. 그죠? 내 고장 7월은 안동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안동 상주 쪽에, 그죠? 뭐 기온차가 심하니까 뭐 포도, 사과 이런 맛이 좋다고 하잖아. 이 마을 전설이 안동이겠죠. 하회마을, 그죠? 회령포, 그 강물이 이렇게 이렇게 용이 이렇게 품어놓은 것처럼 하회마을을 휘감고 나가잖아. 그죠? 현재 안동도 마찬가지고 하회마을 말이야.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그죠? 뭐 퇴계 이황도 이쪽이고, 또 뭐 안동 김씨 세력 중에서 뭐 유명한 사람도 많이 나왔고, 그죠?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그죠? 뭐 주절주절 포도알처럼 주렁주렁주렁, 그죠? 그렇게 많이 열린다 이 말이죠. 전설이건 청포도가 익어가건 또 우리 독립의 꿈도 익어가고 있다. 거기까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먼데 하늘이, 저 먼데 하늘이 꿈꾸면 뭘 꿈꾸겠습니까? 당연히 조국의 해방 아니겠습니까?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포도송이처럼 알알이 들어와 박히도록 영글고 이제 해방의 꿈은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1939년에 설사 해방의 모습이 안 보이더라도 그렇게 자기가 무장투쟁을 하고 있으니까 이 청포도는 알알이 들어와 박혀 익어가고 있다. 조국 독립의 꿈도 멀지 않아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안 그러면 단순하게 고향을 그리운 그런 시로 봐도 됩니다. 자, 요거 다음에 3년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가 바라는 손님은 뭐겠습니까? 물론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손님일 수도 있지만은 조국 해방이겠죠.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독립투쟁을 한다고 지친 자기의 모습일 수도 있고 민중의 모습일 수도 있고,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파란색 도포 말이야. 푸른 도포를 입고 선비의 모습을 갖추고 아무리 지쳤지만은, 그죠? 우리나라 선비의 멋이 있죠. 그죠? 그 갓을 쓰고, 그리고 드라마라든가 사극을 잘 만든 그 멋진 남자 주인공의 모습 보면 갓이고 청포도를 입어도 멋이 있잖아. 그죠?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지쳤겠죠. 벌써 1910년부터 39년이면 거의 언제입니까? 벌써 20해 정도, 그죠? 벌써 조금 갈기갈기 찢긴 고달픈 몸으로 자기도 저 뭡니까? 의열단 독립투쟁으로 지친 몸으로 17번이나 투옥이 됐으니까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누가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 이런 격식을 갖춰야 되는 한국의 문화. 어떻게 보면 뭐 형식과 겉멋이 든 그런 문화 말고 그래도 절을 할 줄 알고, 그죠? 그래도 선비 정신이 있고 그런 게 의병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야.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는. 뭐 전부 나라 다 팔아먹습니까? <laughs> 전부 이완영 같은 얼싸오적뿐입니까? 이순신도 있고 뭐 이율곡도 있잖아. 그죠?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자, 다섯 번째 연이죠. 이게 여섯째 연인데 하나 두 연은 써있고 방금 3년 읽고 3년 읽었고, 그죠? 아, 3년이 요 위에 요거네. 3년이 요 바로 밑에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3년이 요거죠. 하늘 밑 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그러니까 바다를 의인화했다고 볼 수도 있죠. 하늘 저 밑에, 그걸 여러분들이 의인법이 중요한 그런 게 아니라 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수평선에 쫙 열리는 그런 모습을 언젠가 여러분들은 동해에서 한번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하얀 돛담배가 푸른 바다 위에 밀리듯이 싹 이렇게 오면 그 모습은 어떻겠습니까? 조용하고, 그죠? 또 뭐 해방이 찾아오는 그런 웅장한 느낌 바로 전에 그런 느낌도 나고, 또 고향 느낌도 나고, 또 고향을 그리는 느낌도 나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을 한뿍 적셔도 좋으련. 한뿍은 듬뿍이겠죠. 이제 뭐 한껏 이런 말입니다. 옛날 문터에 그냥 한뿍 듬뿍 이 말이겠죠. 두 손을 한뿍 적셔도, 포도가 집 있을 때문에 축축할 수도 있고, 또 포도를 따먹다 보면 포도의 그 푸른색 남색 그 물이 그 손에 묻잖아. 두 손을 한뿍 적셔도 좋으련. 그 다음에 손님한테 대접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죠?
아이야 우리 식탁에 언쟁반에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드려. 아이야, 그죠? 이육사도 결혼을 했으니까 그 아이가 있죠. 그죠? 이육사의 딸이 이옥비라고 얼마 전까지 안동에 있는 이육사 문학관의 관장까지 했죠. 이옥비란, 그죠? 그 아이가 자기 아들, 딸이 그리울 수도 있고, 아이야 우리 식탁엔, 우리 집 식탁엔 언쟁반에 손님을 대접하기 위한 깨끗한 언쟁반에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드려. 왜? 아까 한뿍 젖어 포도를 딴다고 포도를 먹는다고 손이 젖었을 테니까 그 손을 모시 수건에 하얀 그 까칠까칠한 모시 수건에다가 닦을 수 있도록 마련해 두어라. 어떤 정다운 느낌, 우리 식탁에 이제 비로소 마음을 놓고 밥을 먹고, 그죠? 또 그 옆에 무슨 후식처럼 언쟁반에 포도를 넣고, 언쟁반에 푸른색 포도를 넣고 하얀 모시 수건을 깔고 흰 돛담배가 바다 위에 흘러가고 해방된 조국의 모습을 그린다고 볼 수도 있죠. 언제? 1939년에 이육사가. 됐습니까? 자, 시를 자꾸 이렇게 좀 감상하듯이 읽어봐야 됩니다. 한번 이렇게 읽어서는 안 되죠. 자, 청포도 이육사. 자, 이육사는 뭡니까? 264번 수간번호를, 그죠? 264번. 이 수간번호를 자기 그대로 필명으로 했다. 원래 본명이 이월록이죠. 이월록. 그죠? 근데 이 264번 요거는 우연히 자기 성하고 똑같았으니까 놔두고 264번을 자기 필명으로, 그죠? 이월록에서 그대로 내 이 수간번호를 잊지 않겠다, 그 말이죠. 그 모진 고문을 받으면서 한두 번도 아니고 17번 투옥됐으면은 이육사도 뭐 어떻게 보면 그 의지 뜻이 대단하다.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어디 한 발 저게 디딜 틈조차 없다. 그죠? 매운 북풍에 채찍에 갈겨 내 뭐 이곳에 서다. 그죠? 그 고온에 떨어질 것 같은 낭자리에 그 어떤 철박한 심정, 그죠? 그걸 그대로 필명을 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성이시고 육사, 그죠? 묻 육자잖아. 땅이랑 육사, 그죠? 어떻게 보면 좋은 해석으로 육군사관 할 때 육자니까 땅 묻히다 이 말이죠. 내가 이 땅의 역사가 되겠다. 그렇게 좋게 봐도 되죠. 그죠? 이거는 비록 수간번호이지만은 나는 이 땅의 역사가 되겠다.
그로부터 이육사는 현재 무슨 중고등학교 교과서에도 나오고, 여러분들 이육사라 하면은 뭐 광야 절정 정도는 다 한 번씩 들어봤고 읽어봤고 됐습니까? 자, 다시 청포도, 그죠? 푸른색 포도죠. 초록색 포도 아직 덜 익었을 때 그때 포도라고 볼 수도 있고, 또 현재는 또 뭐 품종이 다양해서 그 초록색 포도라도 그게 잘 익은 포도가 있잖아. 근데 이때는 내 고장 7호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이니까 아직 덜 익은 초록색 포도가 이제 8월이 되면은 남색빛으로 바뀌겠지. 그죠? 내 고장 7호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그립다는 느낌이 뚝뚝뚝뚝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내 고장 7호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아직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이육사도 전설이 됐죠. 나중에는. 그죠? 자기도 전설이 또 되고 싶겠지. 그런 명예욕보다, 그죠? 현재 무장투쟁을 하는 시인이니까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랄이 들어와 박혀 있는 고향 땅의 모습. 저 먼데, 그죠? 안동 쪽에 하늘이 꿈꾸며 조국 해방을 꿈꾸었겠지. 안 그러면 자기가 고향으로 언젠가는 돌아가리라는 꿈, 자기 아들, 딸을 만나리라는 꿈을 꿈꾸며 알랄이 포도송이처럼 연골 연골 그렇게 모아두는 어떤 정성이 들어와 박혀. 됐습니까? 들어와 박혀. 어떻게 돼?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저 하늘 밑에 한 연상을 해야 돼. 네. 일단 여러분들 이 급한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에서 조금은 벗어나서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저 끝에 있는 수평선을 한 번쯤은 5분이건 10분이건 바라보고 있어요. 옆에 친구가 누가 아내가 떠들던 뭐라고 하던 간에 잠깐만 하면서 이렇게 아무 좀 혼자 한 100m 정도 걸어가서 새소리도 갈매기 소리도 들으면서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평화로운 느낌이 있죠. 그죠? 평화로운. 그죠? 내가 바라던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자기 자신이 고달픈 겁니다. 이육사가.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푸른 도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옛날 그죠? 그 뭐 사품, 오품, 육품들이 입는 그 푸른색 도포라고 하는데, 청포, 푸른색 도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선비의 모습으로, 청갈한 모습으로 예의는 갖추고, 그죠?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그 손님과 더불어 이 주렁주렁 열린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을 한뿍 적셔도 이슬에 묻은 손이건 포도에 물 때문에 초록색이건 남색이건 한뿍 적수도 저는 그럼 나중에 이 모시수건으로 닦으면 되잖아. 아이야 우리 식탁엔 언쟁반에, 그죠? 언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듯 그런 느낌도 있죠. 주저리 주저리 알랄이 들어와 박혀. 우리 식탁엔 언쟁반에 하이야 우리 식탁엔 언쟁반에다가, 그죠? 언제 이런 식탁에다 언쟁반을 깔 여유가 만주에서 독립투쟁하는 이육사한테 있었겠습니까?
그죠? 하얀, 하얗다 못해 새하얀, 하이얀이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있죠. 새하얀 모시 수건을, 그죠? 여름에 그 까칠까칠한 그 모시 수건을 마련해 두려. 거기다가 손도 닦고, 그죠? 또 이 모시 수건을 언쟁반에 깔아서 그 위에 깨끗한 모시 수건이면 그 위에 청포도를 놔도 색도 멋지고, 그죠? 언쟁반에 혹시 포도가 떨어지면 땡르릉 하는 굴러가는 소리도 들릴 수도 있고, 왜? 전설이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혔는데 그 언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는 그 소리쯤이야 당연히 있다고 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됐습니까? 자, 이거 한번 읽고 마치면 되죠. 청포도 이육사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어떻게 됐습니까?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부디 꼭 필히 조국의 해방이겠죠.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며 두 손을 한벽길에서도 손 젓는 것쯤이여 적시도 좋으련만 이 말이겠죠. 아이야, 우리 식탁에 언쟁반에, 그죠? 한 박자 쉬면서 이제 정리하는 느낌. 언쟁반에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두렴. 손님도 닦고 너도 닦고 조국의 해방 속에 우리 맛있게 저녁 만찬을 즐기자, 그런 뜻이죠. 1939년 이육사 됐습니까? 청포도 오늘 여기까지.